자, 오늘은 최근 보험시장에서 정말 기이한 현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야기, 바로 암주요 치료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암주요 치료비 왜 판매 중지가 되었죠? 다시 가입할 수 없나요? 네, 정말 궁금하시죠? 그 이유와 앞으로의 대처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신 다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근 두 달간 보험시장에서 암주요 치료비가 정말 빅 이슈였습니다. 금감원에서 전보험사 판매 중지를 내려버렸기 때문이죠. 사실 암주요 치료비는 올해 초 출시된 상품인데 왜 최근 두 달 사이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판매가 되었고 바로 판매 중지가 된 걸까요? 바로 보험회사들의 경쟁 때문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좋게 만들어서 보험을 팔아야 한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니 암주요 치료비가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고객 입장에서는 thank you지만 금감원에서 봤을 때는 문제의 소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그럴 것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는 급여, 비급여 모두 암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딱 이 세 가지만 보장을 했습니다. 최소 보장 금액은 1,000만 원부터였고요. 그런데 마지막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급여는 암치료에 관한 모든 것을, 비급여는 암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을 했습니다. 거기에 최소 보장 금액은 300만 원부터였고요. 차이가 엄청나졌죠? 그런데 보험료까지 저렴했습니다. 이게 신상품이기도 하고 아직 보험회사들의 손해율이 높지 않았는지 정말 가성비 좋게 판매되었죠. 그런데 금감원 입장에서는 이런 보험이 계속 판매가 되다 보면 과잉 진료가 일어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1세대 실비 아시죠? 자기 부담금 거의 없어서 비싼 비급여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는 분들 있거든요. 암주요 치료비도 비슷한 맥락으로 흘러갈 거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례 없는 전보험사 판매 중지를 결정한 거죠. 암주요 치료비의 출시 배경은 원래 고액의 표적 항암제, 중입자 같은 걸 치료비 걱정 없이 받을 수 있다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최대 보장금액이 1억에서 1억 5천까지였죠. 실제로 효과 좋은 암치료법이 많아지고 있는데 비급여라 치료비로 큰 돈이 들어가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런 혜택 때문에 가입자들이 꾸준히 있었고 예전에 가입한 비싼 암진단비는 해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암진단비는 이제 필요 없다는 얘기가 도는 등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판매 종료 소식이 들리면서 이 현상은 사라져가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 상품을 가입하고 싶어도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다시 암진단비를 가입할까요? 갱신형 표적 항암 치료비를 가입해야 할까요? 아니면 방사선 항암 치료비 특약을 가입해야 할까요? 셋 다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판매되던 암주요 치료비는 1세대 상품입니다. 그리고 곧 등장할 신상품은 2세대 암주요 치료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험회사들은 암주요 치료비의 파급력을 봤어요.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상품이죠. 이만한 게 없다고 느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금감원에서 뭐라 하지 않을 만한 암주요 치료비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이제 보험회사의 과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아니 그럼 2세대 암주요 치료비가 나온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제 뇌피셜이지만 가능성이 있는 것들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보장 범위가 좁아질 가능성. 처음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1세대처럼 급여는 모든 항목을 보장하거나 이런 건 이제 불가능하거든요. 2세대부터는 급여든 비급여든 암수술, 방사선, 항암치료만 보장을 하도록 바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추가가 된다면 호르몬 치료제 정도? 아무튼 메인은 이제 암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이 세 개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보장금액 축소의 가능성입니다. 기존 1억, 1억 5천이던 보장이 5천만 원 수준으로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 저는 1억도 많다고 생각은 했거든요. 진짜 표적 항암 치료와 중입자 치료를 병행한다면 연간 1억 가까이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는 희박하죠. 저는 가입 금액이 좀 낮아지더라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갱신형만 판매할 가능성입니다. 희박하지만 갱신형으로만 판매할지도 모릅니다. 비갱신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너무 저렴한 보험료에 비갱신이 가능했었죠. 1세대 암주요 치료비는 거의 비갱신으로 판매되었습니다. 따라서 보험회사들은 손해율 때문에 갱신형으로만 판매할 가능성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보험료는 더 내려가겠지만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갱신형으로 가입하는 게 불안한 게 사실인데요. 그래도 20년, 30년 갱신형으로 준비한다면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얘기한 건 전부 가설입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이런 제약을 가지고 출시를 하더라도 새로운 암주요 치료비는 충분히 검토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암진단비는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 너무 비싸고 앞으로 암보험의 트렌드는 치료비 보험이 될 거라 생각하거든요. 암주요 치료비가 아니더라도 암 관련 치료비 보험은 분명 다시 출시가 될 겁니다. 자, 2024년 정말 뜨거웠던 암주요 치료비를 놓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2세대 암주요 치료비 상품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어떻게 출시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출시가 된다면 제가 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김영우의 보험노트에서는 암보험은 물론 일회진단비 보험, 수술비 보험, 운전자 보험, 치아보험 등 모든 보험의 상담이 가능하니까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나 영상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1대1 상담방을 통해서 연락주세요. 견적서와 유용한 꿀팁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암 주요 치료비 보험처럼 절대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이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이 가입되어 있는 건 아닐까요? 나도 모르게 가입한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앞에 떠 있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1년입니다.